경또야, 오랜만에 아일랜드 들어왔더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
비가 오는 날씨네?
비가 오면 또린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인트로가 있지.
바로 장마 인트로.
좋았어, 장마 인트로 한번 보시죠. 장마 인트로를 다 보고 오니까 뭐야, 비가 다 그쳤어.
비가 그쳤네. 날씨가 쨍쨍해졌어.
아, 너무 더워. 여름이라서 그런지 진짜 덥고 요즘 비가 왜 이렇게 안 내리는 거야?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장마 인트로처럼 비가 추적추적 막 내렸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밥 없어? <laughs> 미안하다.
그런데 우리 아일랜드에 왜 또 왔어?
아, 해적 선장이 나타났대. 그 해적 선장이 막 보물지도를 준다고 하더라고.
뭐? 보물 지도를?
그래, 근데 그게 자기가 살고 있는 마을에 나타난다고 하니까 우리도 해적 선장을 한번 찾아보자.
그래, 찾아보자.
얘들아, 우리 보물 찾고 와가지고 맛있는 거 줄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렴.
기다려.
해적 선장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경또야, 여기 뭐야, 데이비라는 사람이 있어.
해적 선장님.
진짜 해적인가봐. 다리가 없고 지금 여기 손에 갈고리가 있어.
뭐야?
해적 선장님, 저희 마을엔 어쩐 일이세요? <laughs> 안녕하신가. 나는 한때 유명했던 해적 선장 데이비라네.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말이야. 나에게 먹을 음식 좀 가져다 주겠나? 그러면 보물상자가 묻혀있는 보물지도를 주지. 헉? 뭐라고? 보물상자를 준대, 경또야?
진짜요?
잠깐, 먹을 게 있나? 나 주머니 좀 뒤져봐야지.
빨리 뒤져봐봐.
어디 보자, 먹을 게. 경또야, 여기 토마토 하나 있어.
여기 토마토 있어요, 해적 선생님.
요거 토마토 하나 드세요, 해적 선장님. 배고프셨죠? 자, 여기요. 쩝쩝쩝쩝쩝. 아우, 토마토가 아주 맛있군. 좋아. 먹을 걸 줬으니 나도 약속을 지켜야지. 해적이어도 약속은 꼭 지키는 의리 있는 해적이라네. 자, 여기 보물지도를 받으시게나. 아일랜드 마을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고 하니까 보물을 잘 발견하길 바라네. 아니, 보물상자를 주셨어. 안녕히 가세요. 사라졌다. 경또 이거 봐봐, 보물상자.
와, 보물 지도.
와, 와, 대박이야. 여기 지금 뭐 X 표시가 돼 있는데?
거기로 가라는 건가?
이거를 클릭하니까 여기 아일랜드 마을에 X 표시가 돼 있어.
아, 그래, 빨리 가보자.
헉, 빨리 가보자. 좋아, 아일랜드 섬에 도착. 우리 위치가 여기 표시되고 있어. 여기 초록색.
여기 뜨고 있네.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꽤 멀리 있잖아. 한번 가보자고.
앞쪽으로 고고.
가자. 이제 부자가 되는 거야. 어디서 엄청나게 좋은 멜로디 소리가 들리는데?
음악이 들린다.
뭐야? 이 사람은 누구지?
안녕, 난 멜로디라고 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아름다운 음악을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있지. 너희들한테도 악기를 줄 테니 한번 연주해봐. 음악은 사랑이야.
이 친구한테 이런 거를 받았어.
어, 악기가 생겼다.
플루트. 이거 한번 불러볼까?
그래, 불러보자.
이거 악기 하나 더 줬는데 경또에 한번 플루트 불러봐. 와, 이 멜로디라는 친구가 준 악기 덕분에 우리가 음악 고수가 돼버렸어.
와! <laughs>
고맙다 멜로디야. 혹시 원하는 것 좀 있니?
옆에 있는 내 악기 책상을 사주지 않을래? 요즘 돈이 없어서 밥도 못 먹고 있어. 한 번만 도와줘. <laughs>
아이 뭐 이런 거 가지고 이거 얼만데 내가 한번 사줄게.
그래, 봐보자.
까짓 거 뭐. 아니 뭐야, 이거 로벅스잖아. 아니 이런 사기꾼 멜로디 같으니라고. 심지어 499 로벅스야.
아니.
그래서 내가 하나 사줄게.
어, 진짜?
이거 샀다. 와, 이렇게 생겼는데 이따가 한번 그 마을에 가서 건설을 해보자고.
어, 이거 뭐야? 그래, 우리는 일단 해적 지도를 찾으러 가자.
왜 멜로디 왜 이래? <laughs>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 눕고 있어.
<laughs>
<laughs> 이 친구야 신났니?
괜찮아?
아이 밥 먹을 생각에 신났나봐. 우리 나중에 올게. 안녕.
안녕, 잘 있어.
지금 비 오는데 저렇게 누워있어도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우리 보물지도를 찾으러 가야 돼.
오케이.
대각선 쪽으로 좀 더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자고.
대각선이라 여긴가?
근데 경또야, 보물지도에서 만약에 황금이 나오면 이거 보물지도 내 거니까 전부 다 내 거 맞지?
무슨 소리야, 반반씩 나누자.
<laughs> 알았어. 그러면 반반씩 나누게 빨리빨리 찾자고. 이쪽이야, 이쪽.
가자.
오, 이쪽 X 표시가 가까워진다. 가자.
가자.
빨리 찾는 사람이 임자야.
내가 먼저 찾아야지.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에 숨겨놓은 게 분명해.
여기 길이 없는데 여기라고?
여기 땅에 파놨나봐. 이거 우리가 찾아야 되겠는걸?
팔려면 삽 같은 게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삽이 있어야 돼. 삽이 있어야 땅을 팔 수 있어요, 또린 여러분들. 난 마침 삽이 있지롱. 짜잔.
오, 파보자.
알았어, 내가 파볼게. 아, 뭐야, 여긴 아닌가? 아차, 여긴 아니야. 돌이야. 아우, 손 아파.
여기 아니네?
아야, 여기도 아니고. 아, 어디야? 이쪽에 팠나? 어? 파졌어.
오!
이게 생겼어, 경또야.
와! <laughs>
와, 보물지도는 사라졌다.
그러네?
이거 한번 마을에 가서 지어보자. 우후! 다시 비가 추적추적 내리기 시작했어. <laughs> 아이, 미안해, 젖소야. 좀만 기다려. 여기 보물이 엄청 많이 나오면 내가 맛있는 음식을 사가지고 올 테니까.
빨리 열어보자.
이것도 보물 짓기 전에 잠깐 이거 먼저 지어보자.
그래.
이건 뭐지?
악기를 만들 수 있나?
맞아. 악기를 만들 수 있어. 목재랑 그런 게 있으면 기타도 만들 수 있고, <gasps> 이렇게 드럼도 만들 수 있고, 심지어 피아노도 만들 수 있어. 자, 또린 여러분들 이렇게 목재를 캐야, 아이고, 만들 수 있어요. 목재랑 철이 있어야 됩니다. 에짜짜짜짜. 철 10개랑 목재 10개 있으면 이렇게 기타를 만들 수 있고요.
나는 피아노가 가지고 싶네.
피아노 내가 만들어줄게.
고마워.
내 기타 소리를 한번 들어보라고. 내가 이래봬도 실력자야. 하야! 아, 오늘 이거 음악 연주해야 하느냐고 시간 다 갔네.
오, 아주 멋진 연주였어.
<laughs> 자, 그러면 대망의 보물상자를 열어볼까?
그래, 설치해보자.
자, 과연, 오, 여기 마침 황금 동상이 있는 곳에 설치를 해주면
이게 뭘까요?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열려라, 참깨!
헉! 와, 황금! 별의별 게 다 지금 지나가는데?
헉, 보물선도 있고.
오, 방금 뭐야?
어?
어이! 샤크?
샤크다.
아니, 이럴 수가. 잠깐만. 내가 상어인데 보물상자에서 상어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뭐야?
<laughs> 아니, 네가 <laughs> 진짜 이거 또리 여러분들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 한 번에 처음 뽑은 거고요. 유튜브 각 제대로인데요, 아주.
<laughs> 우와, 상어가 상어를 뽑았다.
내가 진짜 상어 전생에 상어인 게 분명해.
으, 무서워.
<laughs> 아, 이게 끝인가?
<laughs> 아니야, 민또야. 아까 해적 선장님이 그러셨는데 또 다른 섬이 나왔대. 거기로 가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 새로운 해적섬이 나왔다고? 거기도 한번 가봐야지.
그래, 가자.
아, 이게 바다에 놓아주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불쌍하다.
<laughs> 친구야, <laughs> 네가 나한테 올 줄은 몰랐지만 일단 반갑다. 혁두야, 저쪽에 해적 마크가 있어.
저기 해적 배가 있는데?
그러니까 저 배를 타고 새로운 해적섬으로 가는 거 아닐까?
어, 무서워. 이거 해골 마크.
오, 이럴 수가. 우리도 킹 레거시에서 엄청 강력한 해적이지만 아일랜드에선 힘을 못 쓰지.